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한번 김예준티비님과 함께 스피드 스택, 스태킹, 아 스포츠 스태킹, 그 다음에 스피드 스택스에서 지원한 어, 이 컵으로 한번 더블을 해볼 건데요. 어, 김예준님은 첫 방송으로 그 스포츠 스태킹을 올려, 올리셨어요.
네.
자, 한번 더블은 제, 저희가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연습이에요. 어, 초 안 세고 있습니다. 하는 척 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어느 정도 처음이다 보니까 꽤 긴장이 되네요.
네.
한번 제가, 저희가 전술을 짜봤어요. 지금 그 전술을 해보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아.
아, 죄송합니다. 먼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 와!
오, 십육 초.
네, 십육 초 사삼사가 나왔습니다. 꽤, 저, 처음이고는 꽤 좋은 기록인데요?
네.
하나, 둘, 셋! 제가 더블하는 다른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하고는 십이 초예요.
네.
아,
아.
십오 초 이내 한번 가봅시다.
네.
다시.
뉴욕 와가테교 프라이.
네, 작작하시는데.
아.
아, 아깝습니다. 네, 그냥 다시, 다시.
아. 제대로 합시다.
네, 네, 연습, 연습, 연습.
연습, 연습.
초 안 세고 있습니다. 이만큼이라도 합시다.
네.
맨 마지막 좋네요.
하나, 둘, 그다음, 아,
아, 좋았는데.
제가 실수를 해버렸네요.
아, 저도 실수가 있어요. 아, 십육 초.
아, 십육 초 육팔일. 네, 십오 초 한번 가봅시다.
아, 십오 초 하자. 아. 가자.
아,
아, 저, 아,
제가 먼저 해요, 여기.
네네.
아, 십육 초 구사사가 나왔는데 리셋을 해버렸네요.
네.
여긴 제가 먼저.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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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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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습니다.
아, 아깝다.
아, 아, 저희 잘 맞았으면 십사 초 나올 뻔했어요.
아, 네, 맞아요. 아, 아까워요.
아, 저 때문에 다.
아, 저도, 저도 책임이 있습니다.
아, 아, 아. 네, 다시, 다시, 다시.
아, 네. 아, 아까 좋았는데. 아, 네.
저희 한번 십, 십삼 초 한번 가볼까요?
네.
도전? 도전, 도전 스택스.
도전 스택스.
호도? 어? 호도, 아씨.
아. 아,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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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옆으로.
저, 이렇게, 이렇게.
네, 이, 이, 이 정도네요. 아, 저 때문에.
다시. 아, 괜찮아요.
네. 아, 맞아.
자, 잠시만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잠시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긴 저 먼저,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제가 세 개 잡고 여기는 님 먼저, 그 다음에 순, 어, 그 내려오는 거, 그 다음 up stack 님이 먼저, 그 다음에 여기 up stack 님 먼저, 그 다음에 여기 up stack 님이 혼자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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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
아! 아!
아!
아!
아.
아깝다. 진짜. 우리 실수가 많은 것 같네요.
네, 실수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입니다, 여러분.
네.
아, 아깝다.
아, 괜찮아요.
이동합시다.
와! 십오 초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와, 십오 초 오공팔.
조금 실수가 있었습니다만 이, 어, 이 김예준님이 그걸 해결해 주셨습니다.
네네. 네. 아, 아주 정확했습니다. 이, 이, 이 조우티비는.
그냥 저절로 불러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어우.
어, 괜찮습니다. 아, 아깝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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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습니다.
네네.
네. 아, 그래도 이십 초 이내에 들었네요. 십구 초입니다.
네네.
<laughs> 아, 조금 실수가 있었네요. 여기서 일 초 정도가 낭비됐습니다.
네.
아!
아, 아깝습니다. 아, 십사 초.
아씨. 아.
괜찮습니다. 네, 다음 기회도 있습니다.
과, 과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와! 와! 야! 십사 초! 십사 초!
십사 초!
야! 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와! 님 얼공됐어요. 축하해요.
아, 괜찮습니다. 저 얼공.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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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괜찮습니다. 네. 와, 십삼 초, 일 초만.
십이. 와, 저희 도전 성공했습니다.
와, 실화냐.
도전 성공했습니다. 아, 아깝다.
아! 아, 실수 안 했으면은.
실수만 안 했어도 이 기록이 나왔을 것 같네요.
아.
잠시만요. 오케이.
와.
아.
아. 아.
아, 어, 오케이.
어, 어.
이 전력 좋죠?
네. 아.
아, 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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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유, 아유.
아, 각도 잘못, 잘못됐네요.
네.
잠시만요. 어, 각도, 오케이.
아!
아, 아깝다. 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빠르게. 아.
우리는 이미 십사 초 찍었기 때문에.
십이 초 가자!
예.
아, 이거는 조보티비에만 올려고요. 이 영상은.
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오! 오이? 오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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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 아, 아, 이거 심각해요, 심각해요.
우와. 아.
어떡해.
일 초가 소비됐죠.
아.
아.
십오 초 구칠삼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네. 구대비 육 초 하던데요.
열심히 연습을 했나 보죠.
아. 네, 그렇죠. 이거, 이거 연습하자.
자, 갑시다, 예준님.
네. 어.
강해요, 강, 빨리. 아, 여기 제가 해야 되는데.
네네네.
아, 괜찮아요?
아. 진짜 좋아. 네네. 괜찮아요. 다음 기회도 있죠.
자, 여러분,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의 힘으로. 좋아요 열네 개의 힘.
좋아요 꾹꾹
하, 구독 눌러.
주세요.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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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또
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암에, 암, 암, 아, 아, 안 걸려!
아, 아. 호! 갑자, 갑시다. 레전드 티비
<laughs> 야! 십사 초.
십사 초 육칠삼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보티비야 김, 네네네.
네, 마지막 한 번만 해봅시다. 마, 마지막, 라스트. 어? 어디서 감히?
구독, 좋아요!
힘.
꾹꾹!
아, 아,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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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진짜.
네네, 딱 한 번만.
아, 십사 초 구십, 구칠삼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아까하고 똑같은 기록 아닌가?
어? 그런가요?
어, 어, 네. 아, 구, 아까도 구칠삼일로 기억나는데?
아.
십사 초?
어, 신기하네.
삐까삐까 한 가지 보지 뭐. 네, 십사 초로 끝내겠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김조보와
김예준 티비!
아, 네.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 봬요.